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의 구슬이 또 찾아뵙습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저도 덕분에 잘 있답니다.
무속인 선생님들은 신점을 볼 때 신령님의 말씀을 좀 어떻게 듣는지, 어떤 분은 듣는다, 어떤 분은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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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경으로 보이시는 분들이 계시고, 신점으로 보면 영으로인가, 어, 귀로 이렇게 들려서 내뱉는 말이 있고, 근데 이게 틀려요. 또, 또 같이 종합해서 화경과 이 신점이 같이 들어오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이렇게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화경으로 볼 때하고, 예, 화경으로 볼 때하고, 또 이렇게 신점으로 이제 영점으로 들릴 때하고, 어, 차이점이라는 건 영에서 나갈 때는 막 말이 막 나가거든요. 근데 화경을 보게 되면 우리가 좀 조심스러워져요. 미래에 만약에 뭐 이렇게 아가씨들이 이제 결혼을 하려고 왔는데, 이제 미래에 내 서방님은 어떻게 생겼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그러면 그런 분들이 정말 인연이 될 분들이면 화경으로 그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생겼다라는 게 보입니다. 신에서 어, 귀로 들려줄 적에 어, 아니다, 이건 네 인연이 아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영점하고 어, 화경하고 차이점이라고 봅니다. 음,
어, 일러주신다고 하면 약간 누군가가 그 귀에다가 속삭이듯이 얘기해 주는 것처럼 그렇게 일러주시는 건가요?
음, 음. 아니죠. 이게 이제 팍팍 팍팍 떠오르는 거죠. 뭔가 머리에서. 우리 피디님 점을 봤어. 아유, 우리 피디님은 남자친구도 없구나. 뭐, 어? 아유, 결혼할 생각도 없어. 막 이런 게 이제 바로 나오는 거죠. 어, 바로 탁탁탁탁 그냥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손님들이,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은 거의가 다 속이 다 시원하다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 떠오른다고 하시는데 이게 뭐, 어, 머릿속으로 이렇게 단어를 보여주시는 건가요?
음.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요?
이제 애동이 때는 단어를 보여줘요. 어, 애동이들은. 근데 저희는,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거 굉장히 복잡 미묘한데, 이거를 이, 그러니까 인간에서 하는 말은 굴리게 되잖아요. 생각을 해야 돼, 해야 되고, 이 사람을 봤을 때, 어, 그렇지만 이 신점은 그게 없어요. 그냥 바로바로, 어, 아, 너희 가중엔 누가 어떻고 어떻다. 어, 내일 모레 너는 이동의 변동수가 있고 이직을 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그런 무언가가 무언에 탁탁탁 들어오는 거죠. 그럼 바로 이제 얘기가 나가는 거죠. 음.
그런 느낌이 오신다는
그렇죠. 느낌이 오는 거죠. 느낌이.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느낌으로 보고 있어요. 네. 음.